일만 하고 살기엔 인생이 아깝다고 느껴 오십의 나이에 여행을 시작한 사람. 남들이 가지 않는 오지만을 찾아다니며 원주민들의 삶의 이야기를 세 번째 펴낸 사람. 바로 도용복 씨인데요. 그는 왜 젊은이들도 가지 않는 오지만을 찾아 떠난 걸까요? 그에게 있어 여행은 어떤 의미로 삶 속에 남아있는 걸까요? 미스사이공 속 주인공 크리스처럼 당시 월남 파병 중 특별한 인연을 만들었던 도용복 씨를 만나 가슴 설렜던 젊은 날의 미스사이공 추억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우리의 삶이란 늘 좋은 기억이 남아있는 삶이 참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 기억이라는 것은 잊을 수는 있지만 고치지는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좋은 기억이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어가고 그 아름다운 추억은 향기로운 인생을, 품격 있는 인생을 만들어가는 겁니다.
해외로 나간 첫 기착지 베트남. 나는 파병군인이다. 전우들의 시체가 하늘로 튀어오르고 형체도 알아보지 못할 정도로 흩어지는 혼돈과 공포. 그리고 그 속에서 만난 열일곱 살 소녀 간. 기댈 곳 없이 힘들어했던 그녀와 고향을 떠나 머나먼 이국 땅 전쟁터에 와 있는 나. 우린 급속도로 가까워졌다. 그렇게 보낸 삼 년, 또 그렇게 떠나보낸 사십 년. 내 생의 특별한 만남, 베트남에서의 뼈아픈 참상과 악몽 같은 현실을 잠시나마 잊게 해준 찰나의 사랑. 나의 미스 사이공 간. 뮤지컬 미스 사이공은 내게 있어서는 추억의 앨범 같은 그리움의 작품이다. 이제는 사십 년이란 세월의 벽을 넘을 수 없는 젊은 날의 추억으로만 남아있는 그리움의 한켠으로.
처절한 외로움 속에서 살아있는 감동을 느끼기에 여행은 가치가 있다. 그가 아직도 홀로 오지만을 찾는 이유는 바로 오늘의 이야기 속에 있었습니다. 베트남에서의 삼 년이라는 힘든 시간 속에서도 악몽 같은 현실을 잊게 해준 소녀 간과의 기분 좋은 기억이 그에겐 좋은 감동이 되어 남아있다고 하는데요. 이것이 아마 그가 다시 배낭을 멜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아닐까요?